이게 두 개 열린 것 같아. 오, 야, 이거는 미래의 모드인가? 새로운 공포 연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처음 플레이했던 거고, 이게 이제 진엔딩 보면 열리는 거. 이거는 완전히 2회차래요. 그래서 좀 길다고 해가지고 if 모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본편 엔딩에 다른 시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거를 잠깐 보겠습니다. 아가씨! 아가씨! 아, 잠깐만. 이게 지금 그 진엔딩 장면 중에 하나거든요. 아버지 이렇게 칼로 찍어서 죽여버리고 얘가 조수야. 아가씨, 정신 차려보세요. 괜찮아? 아무래도 쇼크로 기절하신 모양이에요. 아가씨. 잠깐. 아, 그러면은 이 여주인공이 기절한 사이에 있던 일이구나. 이게 진엔딩에서는 얘가 기절하고 나서 바로 집 불태우는 흐름으로 갔거든요. 그래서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는지 알려주네요. 아야의 상태는? 곤히 주무시고 계세요. 한동안은 그대로 주무시게 두세요. 그래야겠네. 저기, 당신은 괜찮으신가요? 나는 걱정하지 않아도 돼. 나는 이미 죽은 사람이니까. 당신은 정말로 죽은 사람인 건가요? 아니, 지들이 수술해놓고 지금 뭐 하시는 거죠? 뭐? 죄송해요. 왠지 다른 시체와는 다르게 보였던지라. 당신의 눈동자에선 생기가 느껴져요. 도저히 죽은 사람이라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나도 지금 내가 이러고 있는 게 믿겨지질 않아. 뭔가 신기한 기분이야. 그때 일은 정말 죄송해요. 아니, 이 친구가 본편에서 그 위험한 인형인 줄 알고 칼을 던져가지고 이 남자애를 찔렀거든요. 근데 일단 시체니까 죽진 않았어요. <laughs> 새로운 마망. 그때 일은 정말 죄송해요. 아가씨가 습격받고 있다고 오해를 해가지고 무심코 나이프를 던져가지고 공격을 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 나도 당신과 같은 처지였다면 같은 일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감사합니다. 아, 진짜 마리아 천사인가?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아가씨? 앞으로도 함께, 함께, 나와 함께 해줘, 마마. 아가씨, 눈을 떴구나? 아니요, 아무래도 잠꼬대를 하신 것 같아요.
저희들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리고 당신도. 우리 같은 시체들은 저주힘 때문에 살아난 것뿐이니까 저주의 힘이 완전히 사라지면 분명히 나는 사라질 거라고 생각해. 그런가요? 당신은 저희들을 구해주셨는데 저는 당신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정말 죄송해요. 마리아 진짜 저는 얘가 처음에 <laughs> 흑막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흑막이 아니네. 너무 착하네. 진짜 이 작중에서 정상인이 아닐까? 유일한 정상인? 유일한 정상인이 아닐까? <laughs> 괜찮아. 이게 내 운명이야. 운명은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어. 어디로 가시나요? 여자의 방에 오래 있는 건 미안해서 다른 방을 빌릴 수 있을까? 아, 이 둘이 너무 정상이야. 이 둘 외에는 다 또라이 같아. 마망 빼고 우리 그 옛날 마망, 지금은 뉴 마망입니다. 빈 방이 있다면 자유롭게 쓰셔도 괜찮아요. 이제 지가 <laughs> 마리아가 이제, 마망이라는 거지. 고마워. 당신은 살아서 아야를 지켜줘. 그게 당신의 사명이야. 모니카도 그걸 바랬기에 당신을 여기에 남겨둔 걸 테니까. 모니카가 누군데? 모니카? 어머니? 아, 엄마 이름이야? 걱정하지 마세요. 아가씨를 보필하기 위해서 살아가겠다고 결심을 했으니까요. 아니, 모니카라는 거 안 알려줬는데, 여태까지? 오, 야, 잠깐만. 이제 여기를 조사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 이런 거 없었는, oh my god. 누구신지? 이런 곳에서 뭘. 아! 아! 오랜만이야! 보고 싶었어! 아, 뭔가 없는, 뭔가 허전한 우리 오우거씨. 이런 이런, 용기 무사하셨군요. <laughs> 나이프에 베인 상처는 이제 괜찮으신가요? 상태를 보니 이제 괜찮은 것 같네요. 당신에게 받은 약 덕분에, 아, 어?
우리 오우거씨 사실 천사가 아닐까? 그거 참 잘 됐군요. 당신 대체 정체가 뭐야? 근데 잠깐만. 이 피는 뭐야? 이거 뭐, 왜 있는 거지? 이 저택 사람은 아닌데. 죽은 사람인 것 같지도 않고. 아, 휴라드. <laughs> 그냥 지나가는 세일즈맨이랍니다. 뭔 개소리지? 오늘 밤엔 무척이나 재밌는 걸 봤습니다. 사랑이란 실로 멋진 것이군요. <laughs> 사랑을 모르는 남자라고, 야래야래. 캐티즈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laughs> 사랑을 위해서 사람은 미치고 다투고 서로를 상처 입히죠. 몹시 어리석지만 정말 유쾌하군요. 당신은 이 상황을 즐기고 있는 거야? 그렇다고 한다면? 대체 목적이 뭐야? 목적 같은 건 없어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오우거씨! 아, 진짜 휴라도 아니지? <laughs> 야, 잠깐만. 저는 그저 미친 인간을 관찰하는 걸 좋아할 뿐이죠. 세일즈맨이라며! 와, 씨. 너 인간이 아니구나. <laughs> 어? 그런데 요즘 들어선 관찰만 하는 게 시시해져서 말이죠. 새로운 오락거리를 찾으려고 해요. 그렇지. 그 사람처럼 인형놀이라도 해볼까요? 웃기지 마! 자식! 저는 당신처럼 선량한 사람도 좋아한답니다. 이 세상이 미친 사람들로만 가득 차면 재미없으니까 말이죠. 착한 사람이 존재하기에 미친 사람이 빛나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 우리 대머리 아저씨 뭔가 좀 이상한데? 그러니 저는 당신을 죽게 내버려 두지 않았죠. 앞으로도 그 정의감으로 미친 사람들에게 맞서주세요. 하긴 노랑머리 좀 호감이긴 해. 그때가 온다면 느긋하게 구경거리로 삼아드릴 테니까요. 끝? 그렇다면 오거 아저씨는 그냥 진짜 이 일이랑 관련이 없는데 그냥 여기 구경거리가 있으니까 구경하러 온 건가? 어머, 얘 가만히 있으니까 자기 눈 만지고 있어. 어머. 아, 얘 불쌍해, 얘. 아, 얘 불쌍하다.
다른 방의 상태를 살펴볼까? 오! 오, 아저씨! 아저씨, 거기, 왜 거기서 나와? 젊은인가? 너도 처음엔 고용인으로 이곳에 왔겠지. 나도 그랬어. 하지만 너희와는 달라. 나는 소재가 아닌 고용인으로서 받아들여졌어. 아직 그 여자가 살아있을 시절의 이야기야. 어? 어? 그 엄마. 아, 마망. 옛날 마망. 여기서 일하게 되면서 점점 이 가족의 본성을 알게 됐어. 나는 겁에 질려 도망쳤지. 전력으로 말이야. 하지만 완전히 도망칠 순 없었어. <laughs> 나 무서워. 이러다간 다 죽어. 빈틈없는 준비로 도망쳤다고 생각했는데 그 여자는 내 마음을 완벽히 꿰고 있었지. 소름 돋게 감이 좋은 여자야. 에? 마망이? 잠깐만, 마망? 여기서 여자라고 하면은 마망밖에 없는데? 마리아는 일단 그럴 리 없어. 왜냐면 마리아는 천사니까. <laughs> 일단 마리아는 천사야. 잠깐만, 마망이? 사람의 마음을 읽어낼 수 있는 여자라면 사람을 세뇌하고 조종하는 것쯤은 간단한 거야. 에? 마망이? 마망이 이걸 한다고? 보기 좋게 속았단 거지. <clears throat> 그 연구자가 모니카에게 세뇌됐다라고 말하고 싶은 거야? 에? 잠깐만, 잠깐만, 우리 미친 아빠가 사실 마망한테 세뇌당했다고? 이게 지금 무슨 소리죠? 그녀가 어떤 인물이든지 간에 딸을 생각하는 마음만큼 진심이야. 그녀는 어엿한 엄마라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내 알 바는 아니지만. 진짜로? 잠깐만. 근데 이게 할아버지가 거짓말할 이유는 없는데? <clears throat> 예?
나는 사람으로서 이 저택에 받아들여졌다. 도망칠 생각만 하지 않았어도 살해당한 일은 없었을지도 모르겠군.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말로는 원래는 이 저택에 하인으로 왔었대요. 원래 하인들은 손을 안 대는 것 같아요. 소재들만 지하로 데려가가지고 신체 일부를 뜯어내가지고 수술을 했는데 여기 유난히 대머리가 많이 <laughs> 나오네. 이 할아버지는 하인이라서 죽을 운명은 아니었는데 도망치려고 해가지고 죽었다. 근데 그 도망친 이유가 집안이 미쳐서, 그러니까 이런, 하긴 뭐 이런 집안이니까 무서워서 도망칠만 하죠. 사람을 뜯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잠깐만, 다른 데도 갈 수 있나? 아이, 아이, 깜짝이야. <clears throat> 에? 누구야? 마망? 마망인가? 그 애를 도와줘서 고마워. 마지막으로 하나만. 나 대신에 그애에게 작별 인사를 해줘. 나는 이제 그 애를 볼 면목이 없으니까. 부탁할게. 기다려! 아, 근데 이 남자애 한 번 쓰고 버리긴 아까운데. <clears throat> 그녀는 왜 나를 도와준 걸까? 아이를 구하기 위한 거라면 분명 내가 아니더라도 상관없었을 텐데. 쓸데없는 생각은 그만두자. 그녀의 마음이 어땠는지 간에 나는 그녀에게 구원받았어. 그 사실은 사라지지 않아. 고마워. 모니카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모니카가 아빠를 세뇌를 했다고? 말도 안 돼. 우리 마망이? 어? 일어났네. 미안해, 스노우볼. 항상 내 곁에 있어줬는데 나는 외톨이가 될 거라고만 생각했어. 용서해줄래? 스노우볼도 소중한 가족이었군요.
<laughs> 다행이다. 눈을 떴구나. 아니, 왜 발그레한 거야? 이러지 마. 죄송합니다. 아가씨가 조금 수줍어하신 것 같네요. 저희들 이 저택에서 나가기로 했어요. 그게 좋겠네. 추억은 전부 이 저택에 남기고 갈 생각이에요. 앞으로는 아가씨와 새로운 인생을 걸어나갈 거예요. 무슨 일 있으신가요? 석연찮은 표정을 하고 계신데... 검은 코트 입은 붉은 눈의 남자를 조심해. 머리카락도 없어. 무슨 말이죠? 아가씨도 위험해질 가능성이 있는 건가요? 아니, 가능성은 충분하지. 꼭 명심해둘게요. <clears throat> 모자란 사람들의 저택. 아, 이게 이제 진엔딩의 화면이었습니다. 그럼 작별할 시간이야. 아, 이게 이제 사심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머니의 부탁을 받아가지고. 자, 어서 가. 안녕. 이게 진엔딩의 상황이었어요. 어? 여기 또 이어지네? <clears throat> 다시 고독한 생활로 돌아가겠네. 이곳에서의 생활은 내게는 구원 같은 것이었다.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그녀에게 구원받았다. 그 며칠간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었다. 그녀의 손은 차가웠지만 그 상냥함은 무척이나 따뜻했다. 아! 여기서 만난 사람들에 대한 건 절대 잊지 않을 거야. 어? 누가 말하는 거임? 너는 안 따라가게? 어? 인형? 저주의 힘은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거구나. 이거 여주가 아끼는 인형이라고 했거든요? 아마 이것도 이제 사람의 신체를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거겠지? 정말 아야를 따라가지 않아도 괜찮겠어? 혼자서는 외롭잖아. 나는 저들의 곁에 있어서는 안 돼. 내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면은, 어?
어? 잠깐만! 진짜 살아있었어? 어? 아니, 그럼 눈 파였던 거는, 아, 눈이 파였는데, 이게 그 소재로 쓰기 직전의 상태였었구나. 그러니까 눈만 파이고. 와, 씨. 아, 그래서 마리아가 얘 보고, 넌 어쩐지 생기가 있는 것 같다. 다른 인형들보다 생기가 있는 것 같다. 이랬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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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 내가 살아있다는 걸 알게 되면 그 사람들은 분명 나에게 속죄를 하겠지. 아, <laughs> 모처럼 앞으로 나아가려고 하는데 내가 발목을 잡을 순 없어. 그러니까 나는 그들과는 다른 길로 살아갈 거야. 아. <laughs> 이 게임에서 정상인은 마리아랑 이 남자애밖에 없는 것 같아. 아, 그래? 그럼 마음대로 하시든가. 그래, 내 마음대로 할게. 있잖아, 너는 운명의 실이라는 게 있다고 믿어? 혹시 너와 저 사람들이 운명의 실로 이어져 있다면 또 어디선가 만나는 순간이 올지도 모르겠네. <laughs> 아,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같은 세계에서 살아가는 한 부정할 수 없는 얘기네. 혹시 재회했을 때 아야가 아버지랑 같은 길을 걸어간다면 어떻게 할래? 오! 설마 또 만나나? 미래에? 그거 무슨 의미야? 잠깐만, 이 인형 뭐지? 말 그대로의 의미야. 흔히들 말하잖아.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라고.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아이는 누구보다도 피험자들의 고통을 이해하고 있을 테니까. 그 사람과 같은 길을 걷다니. 근데 미안해. 진짜로 같은 길을 걸어. <laughs> 진짜로 같은 길을 걸어. 미안해. 만약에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응? 어떻게 할 거야? 그때는 내가 막을 거야. 아! 막을 수 있을까? 막아 보이겠어. 반드시. 이거 후속작인가? 아, 뭐 열심히 해봐. 왠지 살짝 졸음이 오는걸? 난 이제 잘게. 아, 난 이제 잘게. <laughs> 목소리 졸라 헷갈리네. 잘 자.
잘 자. 잠깐만.